당뇨 환자 10명 중 8명이 과일을 잘못 먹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단맛 때문에 과일을 끊으셨나요? 그럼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5년 동안 잘못된 방법으로 관리하셨을 수 있거든요. 오늘 제가 이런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 과일 하나만 제대로 챙겨 드셔도 혈당 걱정이 반으로 줄어듭니다. 당뇨에는 무조건 과일을 끊어야 한다고 생각하셨나요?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은 당뇨 환자가 과일을 끊으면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과일 속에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좋은 당도 있고 혈관을 지켜주는 비타민과 섬유질도 들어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과일은 꾸준히 드시면 혈당이 오히려 더 안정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동안 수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저는 당뇨라서 과일은 입에도 안 대고 있는데 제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죠? 그럴 때마다 제가 꼭 드리는 대답이 있습니다. 아니요, 오히려 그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당뇨는 혈당이 많아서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혈당이 너무 떨어져도 위험해요. 저는 저혈당으로 쓰러져 응급실에 가시는 분들을 수도 없이 봐왔습니다. 5년 전 당뇨 진단을 받은 저의 큰 누님을 포함해서요. 우리 몸은 적당한 당이 있어야 뇌가 깨어있고 근육이 움직입니다. 저는 20년간 당뇨와 혈당 조절 식습관을 연구해온 한성우 박사입니다. 제가 이 분야를 깊이 연구하게 된 건 바로 가족의 일 때문이었어요. 가까운 사람이 당뇨로 고생하는 걸 보면서 저는 더 정확한 해답을 찾고 싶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부터 과일이 왜 당뇨의 적이 아니라 오히려 균형을 잡아주는 친구인지, 그리고 어떤 과일이 여러분 혈당을 지켜주는지 명확한 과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와 함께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과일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여러분은 영상을 다 보고 나서 제가 알려드리는 올바른 과일 먹는 법만 그대로 따라하세요. 그럼 당뇨여도 혈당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과일 사러 가실 분은 댓글에 과일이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상담을 위해 찾아오시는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당뇨로 고통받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저의 큰누님도 그중 한 분이셨죠.
가족 중에 당뇨 진단받은 사람이 있으니 저는 이 분야를 더 파고들 수밖에 없었어요. 올해 65세가 되신 저희 누님은 5년 전에 당뇨 진단을 받고 식사 조절과 운동을 병행하셨어요. 평생 관리를 해야 하다 보니 본인 포함 가족들의 생활이 모두 바뀌게 됐죠. 그 중에 하나가 과일을 끊어버린 거였어요. 누님은 과일만 보면 혈당이 오를까봐 무서워하셨어요. 단맛 나는 건 전부 위험하다고 생각하신 거죠. 그런데 문제는 과일을 완전히 끊으니까 비타민도 부족해지고 변비도 생기고 입맛도 없어지는 거예요. 식사 자체가 즐겁지 않으니까 오히려 스트레스가 더 쌓이더라고요. 제가 당화지수 개념을 알려드리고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과일을 드셔보시라고 했습니다. 일주일 뒤에 다시 배웠을 때 공복 혈당이 20 정도 내려갔다며 달아서 나쁜 줄만 알았는데 내 생각이 완전히 틀렸네 라고 하시더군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정확한 정보만 있다면 당뇨가 있어도 충분히 과일을 즐기면서 혈당을 관리할 수 있다는 걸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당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단맛이 곧 혈당 상승이라는 믿음이 잘못된 건지 정확히 아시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이제 반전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이 당뇨 환자로서 잘못 알고 있던 단맛에 대한 상식부터 하나씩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해하시기 쉽도록 우리 일상에서 자주 먹는 음식으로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단맛이 덜한 음식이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단맛의 강도와 혈당 상승 속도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이걸 이해하시려면 먼저 당화지수가 뭔지 아셔야 해요. 당화지수라는 게 어렵게 들리시죠? 쉽게 말씀드릴게요. 당화지수는 음식을 먹고 나서 혈당이 얼마나 빨리 오르는지를 숫자로 나타낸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포도당을 먹으면 혈당이 엄청 빨리 올라가잖아요. 이걸 100이라는 기준으로 잡은 거예요. 그래서 당화지수가 70 이상이면 빠르게 오르는 음식, 55에서 70 사이면 중간 속도, 55 이하면 천천히 오르는 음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달다고 해서 다 빨리 오르는 게 아니에요. 고구마는 달지만 당화지수가 60 정도로 낮은 편이고 감자는 덜 달지만 당화지수가 85로 훨씬 높아요. 그러니까 감자가 고구마보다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리는 거죠. 똑같이 100g을 먹어도 어떤 음식은 혈당이 천천히 올라서 우리 몸이 여유 있게 대처할 수 있어요. 어떤 음식은 혈당이 확 올라버려서 우리 몸이 당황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당화지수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단맛보다 이 당화지수를 보셔야 합니다. 한국영양학회 자료를 보면 감자의 당화지수는 85, 고구마는 60 수준이에요. 그런데 단맛은 고구마가 훨씬 더 강하죠. 그런데도 혈당은 감자가 더 빨리 올립니다. 제가 만난 70세 최성호님은 밥은 괜찮고 과일이 문제라고 믿고 계셨어요. 그런데 실제로 측정해 보니까 흰밥이 혈당을 훨씬 더 많이 올리고 있었어요. 단맛보다 당화지수를 기준으로 음식을 고르셔야 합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당화지수가 낮아도 많이 먹으면 혈당은 오른다는 거예요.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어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혈당은 무조건 낮아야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너무 낮으면 어지럽고 힘이 빠지고 심하면 쓰러질 수도 있어요. 적정 범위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 큰누님도 응급실에 실려가셨던 이유가 바로 이거였어요. 무조건 혈당을 낮추려고만 하셨던 거죠. 당뇨 진단 받고 나서 과일은 물론이고 밥도 반 공기만 드시고 탄수화물은 최대한 줄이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오전에 갑자기 식은땀이 나고 손이 떨리더니 의식이 흐려지셨대요. 저혈당 쇼크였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혈당이 50까지 떨어져 있더라고요. 담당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혈당이 너무 낮으면 뇌에 당이 안 가서 위험하다고요. 특히 고령이실수록 저혈당이 더 무섭다고 하셨어요. 그 이후로 저희 누님은 혈당을 무조건 낮추는 게 아니라 적정 범위를 유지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꾸셨습니다. 과일도 적당히 드시기 시작하셨고요. 그래서 과일을 완전히 끊는 것보다 어떤 과일을 어떻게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이제부터 과일 얘기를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먼저 포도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포도는 달지만 실제로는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포도는 과당 함량이 높아서 혈당 상승 속도가 느려요. 포도의 당화지수는 45에서 53 정도인데 이건 중간 정도의 속도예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수박이요. 수박은 물기가 많고 시원하고 달지 않게 느껴지니까 안전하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게다가 90%가 수분이니까 괜찮을 거라고 믿으시는 거죠. 그런데 수박의 당화지수는 72예요. 이건 꽤 높은 수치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포도는 과당이 많아요. 과당은 우리 몸에서 천천히 흡수됩니다. 반면에 수박은 포도당이 많아요. 포도당은 빠르게 흡수돼서 혈당을 확 올려버려요. 그래서 같은 양을 먹어도 수박이 포도보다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리는 겁니다. 제가 상담했던 73세 이명호님이 딱 이런 경우셨어요. 포도는 너무 달아서 위험하다고 생각하시고 대신 수박을 드셨어요. 여름에 시원한 수박 한 조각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혈당을 재보니까 식후 2시간에 200 가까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제가 포도로 바꿔보시라고 권했어요. 똑같이 한 줌 정도 드시라고요. 그랬더니 같은 양을 먹어도 혈당이 150 정도에서 안정됐습니다. 이명호 님이 깜짝 놀라셨죠. 더 달게 느껴지는 포도가 오히려 안전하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제안은 이겁니다. 포도, 단감, 사과처럼 과당이 많은 과일을 적정량 드시라는 거예요. 단감 이야기도 해볼게요. 단감은 떫은 맛이 없어서 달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피하시는데 사실 단감의 당화지수는 50 정도로 낮은 편입니다. 단감에는 탄닌 성분이 있어서 당 흡수를 늦춰주거든요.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좋아요. 단감은 식후 2시간 뒤에 한 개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물렁한 건 당도가 더 높으니까 단단한 걸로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사과는 어떨까요? 사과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많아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사과의 당화지수는 36에서 40 정도로 매우 낮아요. 미국 하버드대 연구에서 사과를 주 3회 이상 드신 분들이 당뇨 위험이 7% 낮았다고 해요. 사과가 좋은 이유는 또 있어요. 사과의 펙틴이 장에서 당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같은 당을 먹어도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거예요. 게다가 사과는 포만감도 좋아서 과식을 막아줍니다. 사과는 꼭 껍질째 드세요. 껍질에 펙틴과 폴리페놀이 집중돼 있거든요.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빨간 사과든 초록 사과든 상관없어요. 다만 너무 달콤한 품종보다는 새콤달콤한 걸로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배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배는 수분이 많고 섬유질도 풍부해서 혈당을 천천히 올려요. 배의 당화지수는 38 정도로 매우 낮은 편입니다. 대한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배를 꾸준히 드신 분들이 공복 혈당이 평균 15 정도 낮아졌다고 해요. 배를 드실 때는 껍질째 드시는 게 좋아요. 껍질에 섬유질이 많거든요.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포도, 단감, 사과 모두 하루 한두 번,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혹시 지금까지 이 과일들을 피해 오셨다면 이제부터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자, 이제 오늘 영상에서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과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바나나입니다. 혹시 바나나를 완전히 끊으신 분 계신가요? 바나나만큼 오해받는 과일이 없어요. 칼로리 높고 달아서 당뇨한테는 최악이라고들 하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바나나는 의외로 당뇨 환자에게 안전한 과일입니다. 아니, 안전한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도움이 되는 과일이에요. 특히 덜 익은 바나나는 저항성 전분이 많아서 혈당 상승을 늦춰줍니다. 저항성 전분이 뭐냐고요? 이건 소화가 잘 안 되는 전분이에요. 그래서 소장에서 천천히 흡수되니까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는 겁니다. 게다가 이 저항성 전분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돼서 장 건강에도 좋아요. 미국 당 대사학회에서 실험을 했어요. 저항성 전분이 풍부한 바나나를 드신 분들이 혈당 반응을 18%나 완화했다고 해요. 18%요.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나요? 68세 조미자님 이야기를 꼭 들려드리고 싶어요. 조미자님은 바나나를 완전히 끊으셨어요. 바나나가 달고 칼로리도 높으니까 당뇨한테는 최악이라고 생각하신 거죠. 그런데 아침마다 배가 고프고 힘이 없으시더래요. 제가 하루 한 개 덜 익은 바나나를 식사와 식사 사이에 드셔보시라고 권해드렸어요. 아침 9시나 오후 3시쯤 드시라고요. 처음엔 망설이셨어요. 혈당 올라갈까봐 무서우셨던 거죠. 그런데 일주일 후에 다시 뵙게 됐는데 조미자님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혈당이 안정됐을 뿐만 아니라 힘도 나고 변비도 좋아지셨대요. 제일 좋은 건 과일 먹는 즐거움을 되찾으셨다는 거예요. 바나나를 드실 때는 이렇게 하세요. 하루 한 개 식간에 드시는 게 좋아요. 아침 식사 후 2시간이나 점심과 저녁 사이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요. 너무 익은 바나나는 피하세요. 껍질에 갈색 반점이 많이 생기면 당화 지수가 높아져요. 덜 익어서 약간 초록빛이 도는 바나나가 제일 좋아요. 이게 저항성 전분이 제일 많은 상태거든요. 노란색이면서 단단한 정도면 딱 좋습니다. 바나나 혹시 아직도 위험한 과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 바나나는 당뇨 환자의 적이 아니라 친구입니다. 제대로만 고르고 제때만 드시면 혈당 걱정 없이 즐기실 수 있어요. 무슨 과일을 먹느냐를 말씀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어떻게 먹어야 할지도 말씀드릴게요. 과일을 먹는 타이밍과 방법이 정말 중요합니다. 첫 번째, 과일은 식후가 아니라 식간에 드세요. 식후 바로 과일을 먹으면 식사로 이미 오른 혈당에 과일당이 더해져요. 국립영양원 실험 자료를 보면 식후 과일 섭취 시 혈당이 20% 더 높게 상승했다고 나와 있어요. 그럼 언제 드시면 좋을까요? 식사 후 2시간 정도 지난 뒤가 가장 좋습니다. 이때가 혈당이 어느 정도 안정된 시점이에요. 구체적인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을 7시에 드셨다면 과일은 9시나 9시 30분쯤 드세요. 아침과 점심 사이가 딱 좋습니다. 이때 포도 한 줌이나 사과 반 개를 드시면 돼요. 점심을 12시에 드셨다면 과일은 오후 2시나 3시쯤이 좋아요. 점심과 저녁 사이죠. 이때 바나나 한 개나 단감 한 개를 드시면 됩니다. 이 시간에 과일을 드시면 간식 생각도 덜 나고 저녁 때 과식도 막을 수 있어요. 저녁은 어떨까요? 저녁을 6시에 드셨다면 8시 이후에는 과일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늦은 시간에 드시면 자는 동안 혈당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루 2번, 아침과 점심 사이, 점심과 저녁 사이에 과일을 드시는 겁니다. 식사 후 2시간은 꼭 기다리세요. 두 번째, 과일은 꼭 씹어서 드세요. 과일 주스는 과일이 아닙니다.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이 줄고 당 흡수가 빨라져요. 한국영양학회 실험에서 주스로 섭취했을 때 혈당이 통과일보다 30% 빠르게 상승했어요. 아침에 과일을 씹어 먹기 힘드시다고요? 그래도 꼭 통과일로 드세요. 주스는 소량이라도 반복해서 드시면 당이 빠르게 축적됩니다.
이가 불편하시면 부드러운 바나나나 잘 익은 배를 선택하세요. 만약 주스를 꼭 드셔야 한다면 섬유질을 버리지 말고 과육까지 다 함께 드세요. 그리고 주스 한 잔이 아니라 반 잔만 드시고 천천히 마시세요. 그래도 통과일이 훨씬 좋습니다. 세 번째, 과일은 한 번에 한 가지만 드세요. 여러 가지를 섞어서 드시면 양 조절이 어려워요. 오늘 아침에는 사과, 오늘 오후에는 바나나 이런 식으로 하나씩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과일을 드신 후에는 물을 한 잔 마시세요. 물이 과일의 당을 희석시켜서 혈당 상승을 더 완화해 줍니다. 과일 드시고 10분 뒤에 물 한 잔 천천히 마시면 딱 좋아요. 다섯 번째, 양을 지키세요. 당화지수가 낮은 과일이라도 많이 먹으면 혈당이 오릅니다. 한 번에 한 줌, 작은 그릇 하나 정도면 충분해요. 사과는 반 개에서 한 개, 바나나는 한 개, 포도는 한 줌이 적당합니다. 이 5가지 원칙만 지키시면 됩니다. 식간에 씹어서 한 가지씩 물과 함께 적당량만. 간단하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어요. 자, 과일 이야기는 충분히 이해하셨죠? 이제 과일과 함께 실천하면 혈당이 확 떨어지는 생활 습관들을 팁으로 알려드릴게요. 이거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 식후 30분 뒤 30분만 걸으세요. 이게 가장 쉽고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식후 30분 산책만으로도 혈당을 20에서 30% 낮출 수 있어요. 왜 30분 뒤일까요? 식사 직후엔 소화가 한창이거든요. 30분 지나면 혈당이 오르기 시작하는 시점이에요. 바로 이때 걸으면 근육이 당을 확 잡아먹습니다. 멀리 갈 필요 없어요. 집 앞 골목을 왔다 갔다 하세요. 날씨가 나쁘면 집 안에서 제자리 걸음이라도 하세요. TV 보시려고요? 30분만 미루세요. 매일 세 끼 후에 다 하시면 최고지만 힘드시면 저녁 식사 후만이라도 꼭 하세요. 두 번째, 10시 전에 주무세요. 잠이 부족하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해요. 수면 부족은 혈당을 직접 올립니다. 늦어도 11시 전에는 주무셔야 해요. 최소 6시간은 주무세요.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음식 금지입니다.
배가 고프시다고요? 참으세요. 밤에 먹는 건 다 혈당으로 갑니다. 스마트폰도 자기 1시간 전에 꺼두세요. 침실은 완전히 어둡게 하시고 커튼 꼭 치세요. 낮잠은 30분 이내로만 하시고요. 세 번째, 스트레스를 절대 쌓아두지 마세요. 스트레스 받으면 코르티솔이 나와서 혈당을 확 올려버려요. 화나는 일 있으세요? 그냥 참지 마세요. 친구한테 전화하세요. 가족한테 털어놓으세요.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매일 10분이라도 명상하세요. 눈 감고 호흡만 집중하세요. 산책도 스트레스를 풀어줘요. 공원에 나가서 나무 좀 보세요. 음악 듣는 것도 좋아요. 절대로 스트레스 받았다고 단 거 찾지 마세요. 이게 최악입니다. 과자나 빵 먹으면 스트레스도 안 풀리고 혈당만 올라가요. 네 번째, 하루 세 끼를 정확한 시간에 드세요. 아침을 거르면 점심때 과식하게 되고 혈당이 확 올라갑니다. 아침 7시, 점심 12시, 저녁 6시. 매일 같은 시간에 드세요. 아침은 꼭 드세요. 입맛이 없어도 삶은 계란 하나, 두유 한 잔이라도 좋아요. 식사할 때는 채소를 먼저 드세요. 채소로 배를 좀 채우고 나서 밥을 드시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요. 다섯 번째, 물을 의식적으로 자주 마시세요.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를 마시세요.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식사 전에 물 한 잔, 산책 후에 물 한 잔. 목이 마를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마르기 전에 미리 마시세요. 단 음료는 절대 안 됩니다. 주스도 안 돼요. 물이나 보리차, 녹차만 드세요. 여섯 번째, 혈당 측정을 습관화하세요. 귀찮다고 안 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처음 2주는 매일 재세요. 아침 공복에 한 번, 식후 2시간에 한 번씩 재세요. 노트에 날짜, 시간, 혈당 수치, 뭘 먹었는지 적으세요. 2주만 기록하면 패턴이 보입니다. 2주 후부터는 주 23회만 재셔도 됩니다. 새로운 음식 드실 때는 꼭 재보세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식후 30분 산책, 10시 전 취침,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 식사, 충분한 수분, 혈당 측정. 이 6가지만 실천하세요. 한 번에 다 못하시겠으면 하나씩 늘려가세요. 하루 이틀 못했다고 그만두지 마세요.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모든 과일은 당뇨에 해롭다는 말 이제 버리셔야 합니다.
그건 오래된 상식일 뿐이에요. 단맛보다 중요한 건 당화지수입니다. 양보다 중요한 건 타이밍이에요. 수박은 조심하시고 포도, 단감, 사과, 바나나는 적당히 즐기세요. 배, 키위, 귤도 좋은 선택입니다. 비타민 C는 혈관을 보호하고 식후 산책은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식사, 스트레스 관리, 수분 섭취, 이 모든 게 혈당 관리의 기본입니다. 그리고 주스보다는 꼭 씹어서 드세요. 잘못된 상식으로 과일을 포기하셨던 분들, 이제는 오히려 과일로 혈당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과일 속 비타민과 섬유질이 여러분의 혈관을 지켜줄 겁니다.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실천해 보세요. 식간에 과일 한 줌, 식후 30분 산책, 규칙적인 식사, 충분한 수면. 이것만 지켜도 몸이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혈당 수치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이 음식을 즐기면서 건강을 지키는 거예요. 당뇨가 있다고 해서 모든 걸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정확한 정보만 있으면 충분히 즐기면서 관리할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식사 순서와 시간대별 혈당 조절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순서만 바꾸면 혈당 반응이 달라져요. 채소를 먼저 먹을까요? 밥을 먼저 먹을까요? 아침과 저녁 어느 때 탄수화물을 더 먹는 게 좋을까요? 이런 궁금증을 다 풀어드릴게요. 꼭 이어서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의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